새벽 3시 또 깨셨나요? 이렇게 하세요. 새벽 3시 또 눈이 떴습니다. 50대 이상 70%가 겪는 문제입니다. 하지만 진실은 이겁니다. 나이가 아니라 환경 때문입니다. 하트를 두 번 누르면 숙면할 수 있습니다. 오늘 밤 이 5가지만 바꿔보세요. 첫 번째, 온도입니다. 침실을 18도에서 20도로 맞추세요. 따뜻해야 잘 잔다? 틀렸습니다. 몸이 식어야 깊게 잡니다. 두 번째, 빛입니다. TV 대기등, 공기청정기 표시등. 이 작은 빛들이 당신을 깨웁니다. 모든 표시등을 지금 당장 끄세요. 세 번째, 핸드폰입니다. 블루라이트는 멜라토닌을 70% 감소시킵니다. 침대 옆이 아니라 방 반대편에 두세요. 네 번째, 카페인입니다. 오후 2시 이후 커피는 절대 안 됩니다. 초콜릿과 녹차도 마찬가지입니다. 다섯 번째, 잠들기 전 루틴입니다. 따뜻한 물을 마시세요. 4초 들이마시고 6초 내쉬세요. 이걸 3번 하세요. 오늘 밤 이 중 하나만 시도해보세요. 내일 아침이 달라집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. 댓글로 알려주세요. 어떤 걸 해보실 건가요?